바른아, Hi.
기봉아, 너 얼굴에 흉터 생긴 것 같은데?
고, 고양이 밥 주다가 긁혔어. 아, 아,
여기서 뭐하냐?
아, 아, 아치야.
돈 구했어? 내놔.
여기.
그래.
기봉이 계속 괴롭히면 내가 경찰에 신고한다.
너 좀 맞고 이따가 기봉이도 좀 맞아야겠다.
내가 이겼다. 공부가, 공부가 통했어. 아, 뭔데?
어?
왜 무섭게 혼자 실실 웃고 있는데?
아니, 뭐 그냥.
아닌데. 너 지금 무슨 좋은 일 있는 것 같은데? 아, 뭔데? 나한테도 좀 말해줬으면 좋겠는데?
그게 그, 나 어제 처음으로 싸워봤다.
어? 네가 싸웠다고?
어.
뭐랑? 모기? 개미? 거미?
아니, 진짜 사람이랑.
아니, 뭐 얼마나 많이 맞았으면 네 상태가 오늘 아침까지 제정신이 아닌 건데.
안 맞고 내가 이겼는데?
뭐? 야, 이제 보니까 너 농담도 할 줄 아는 것 같은데?
진짜야. 내가 박치기로 그냥 팍 이렇게.
야, 올바른, 너 공부 좀 그만해야 될 것 같은데? 너 공부 너무 많이 해서 그냥 미쳐버린 것 같은데?
미친 건 너고.
아, 아 서, 선생님?
아니, 학교에 왔으면 책상에 앉아갖고 수업 준비를 하고 있어야지. 뭘 나와서 이렇게 떠들고 있어?
아, 그게 올바른이 어제 싸움을 했다고 하길래.
뭐? 바른이가? 진짜요?
아니요.
아니라는데?
그치? 네가 누구랑 싸웠다는 게 진짜 말이 안 되는데?
야, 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얼른 들어가서 앉아. 수업 시작할게.
네?
자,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어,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는 공식이 상당히 중요하단 말이에요.
내가 도대체 걔랑 싸워서 어떻게 이긴 거지?
제곱은
공부가 싸움에 도움이 되는 건가? 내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수학, 과학 모든 게 다 도움이 되는 거야?
바른아.
네. 아, 네.
너 선생님이 불러도 대답도 안 하고 뭐 하는 거야?
죄송합니다.
야, 너 진짜 수업 시간에 집중 좀 했으면 좋겠는데?
너나 해, 너나. 아, 코 아파. 아, 진짜 개짜증나네, 진짜. 아.
아, 아, 지야, 나, 나, 나 찾았어.
야, 네 친구 걔 이름 뭐였지?
내, 내 친구 누구?
아이씨, 저번에 본 네 친구 있잖아.
아, 바, 바, 바른이?
야, 너 걔 좀 내 앞으로 데리고 와.
바, 바른이는 왜?
기봉아.
어? 아, 아,
야, 너 말대답이 많이 늘었다. 그냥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.
아, 아, 지야, 혹시 그 바, 바른이가 뭐 잘못한 거 있어? 그러면 내, 내가 대신 사, 사과할게.
하, 이게 오늘 왜 이러지?
너 진짜 말 여러 번 하게 할래?
아니, 나는 혹시 네가 바른이 때문에 기분이 나쁘면. 아!
삼 초 안에 일어난다 실시.
실시.
마지막으로 한 번만 얘기한다. 가서 올바른 그 새끼 데리고 와.
아,
만약에 안 데려오잖아? 그럼 네가 죽는다.
아, 아, 아. 어, 올바른 hi.
기봉아 왔어?
저기 바, 바른아.
어?
너 아, 아치랑 무슨 일 있었어?
아치? 그, 아, 너 괴롭히던 애 말하는 거야?
어.
<laughs> 기봉아, 너 이거 내가 말해도 절대로 못 믿을걸?
뭔데?
나 어제 길 가다가 걔랑 만났었거든. 근데 내가 걔한테 가서 더 이상 너 괴롭히지 말라고 말하고 싸웠는데 내가 이겼다.
뭐, 뭐?
대박이지.
바, 바른이 네가 아, 아치랑 싸워서 이, 이겼다고?
어.
어떻게?
네가 나한테 그랬잖아. 우리는 우리가 잘하는 공부나 열심히 하자고.
어.
그 공부가 싸우는데 도움이 되더라고.
말도 안 돼.
아, 맞다. 혹시 그 아치라는 애가 너 다시 괴롭히고 그러지 않았어? 나한테 복수한다고.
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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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, 그런 거 없었어. <laughs>
만약에 괴롭히면 내가 또 혼내줄게.
아, 든든한데? 어? 든든해.
그리고 기봉아, 너도 참지 마. 막상 싸워보니까 걔 별거 아니더라고.
아, 알았어. 나, 나도 이제 안 참을게.
야, 기봉아, 오늘 우리 기분도 좋은데 삼각함수 문제나 풀까?
아니지. 오늘 같은 날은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이지.
어, 재밌겠다. 얼른 풀자.
그래. <laughs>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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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?
야, 너 어디야?
나 밖에.
내가 올바른 걔 데리고 오라고 했지. 언제 데리고 올 거야?
어, 지, 지금 갈게.
얼른 글로 데리고 와라.
어.
누구야?
아, 치, 친구, 바른아, 미안한데 나, 나 먼저 가봐야겠다.
왜?
아니, 내가 친구랑 약속이 있는 걸 까, 깜빡했네. 미안.
아, 그래? 그럼 어쩔 수 없지. 그럼 이상 기체 상태 방정식은 나중에 같이 풀자.
그래.
뭐야? 왜 혼자 왔냐?
아, 그, 그게 그, 바, 바른이가 야, 약, 약속이 있다고 해서.
약속. 야, 너 내가 아까 했던 말 기억하지?
응? 어, 어떤 거?
올바른 걔 안 데리고 오면 네가 죽는다고 했던 거.
그 공부가 싸우는데 도움이 되더라고. 너도 참지 마.
나, 나도 이제 안 참을게.
오늘 좀 맞자.
너 뭐하냐?
이제 나, 나도 안 참아.
뭐?
어, 어제 바른이랑 싸워서 졌, 졌다며? 바른이한테 들었는데 막상 싸워보니까 별거 아니라고 하던데. 응, 나도 할 수 있어.
아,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. 야, 너 왜 그래? 어? 나 아치야. 네 주인 아치.
네가 왜 주, 주인이야? 주인은 나야.
야, 방기봉. 네가 지금 네 친구 때문에 미친 것 같은데 지금이라도 무릎 꿇으면 내가 한 번은 봐줄게.
내가 내가 무, 무릎을 왜, 왜 꿇어?
아우, 아우 시끄러. 야, 방기봉. 정신 차려.
그래, 바, 바른이가 공부가 싸우는데 도움이 된다고 그랬지. 고, 공부를 이용해보자.
뭘 그렇게 기분 나쁘게 쳐다보고 있어? 어?
자, 공부를 이용하자. 공부를. 공부를. 공부를 어떻게 이용하는데?
아, 기봉아, 이제 정신 좀 들어? 이제 주인 알아보겠어?
니, 니, 네가 왜, 왜 주, 주인이야?
아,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네. 어?
그만해.
아, 바, 바른아.
기봉아, 괜찮아?
아, 지발로 찾아왔네. 야, 방기봉. 어차피 이렇게 찾아올 거 내가 데리고 오라 그랬을 때 데리고 왔으면 이렇게 맞을 일도 없었을 거 아니야.
기봉이 보고 날 데려오라고 그랬어?
어, 근데 안 데리고 왔더라고. 그래서 지금 맞고 있는 거고.
너 내가 분명히 얘기했지. 기봉이 괴롭히지 말라고.
어제 운이 너무 좋아서 박치기 한번 성공한 거 가지고 너무 우쭐거리는 거 아니야?
그런 거 같으면 한 번 더 붙어보든가.
아이, 붙어보긴 뭘 붙어봐. 오늘은 네가 그냥 일방적으로 맞는 거지.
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띵굴.